한국어와 한국문화 배움터 십 분 한국어 문법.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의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는 대신에 앞선 행동과 다르거나 그와 반대임을 나타내는 표현. 앞선 행동을 하지 않고 다른 행동으로 대체함을 나타냅니다. 오늘은 노는 대신에 숙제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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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대답하는 대신에 전화를 끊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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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행동을 하지 않고 그것에 상응하는 다른 행동을 함을 나타냅니다. 주말에 일하는 대신에 월급을 많이 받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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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출근하는 대신에 일찍 퇴근한다. 일찍 출근하는 대신에 일찍 퇴근한다. 일찍 출근하는 대신에 일찍 퇴근한다. 는대야. 앞문장이 뒷문장 내용의 조건임을 나타내는 표현.
앞문장의 말이나 상황이 뒷문장의 행동을 하게 하는 조건임을 나타냅니다. 먹는대야 밥을 차리지. 먹는대야 밥을 차리지. 먹는대야 밥을 차리지. 먹는대야 밥을 차리지. 간대야 데려다 주지. 간대야 데려다 주지. 간대야 데려다 주지. 어떤 상황을 가정하여 그것이 별로 어려운 것이 아님을 나타냅니다. 애가 때린대야 얼마나 아프겠니? 애가 때린대야 얼마나 아프겠니? 애가 때린대야 얼마나 아프겠니? 애가 때린대야 얼마나 아프겠니? 올해 낚시한대야 얼마나 잡겠어? 올해 낚시한대야 얼마나 잡겠어? 올해 낚시한대야 얼마나 잡겠어? 올해 낚시한대야 얼마나 잡겠어? 는댔자. 어떤 일을 가정함을 나타내는 표현. 앞의 사실이 기대에 못 미치거나 별거 아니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애가 먹는댔자 얼마나 먹겠어? 애가 먹는댔자 얼마나 먹겠어? 얘가 먹는댔자 얼마나 먹겠어? 애가 먹는댔자 얼마나 먹겠어?
그가 공부한댔자 얼마나 하겠어? 그가 공부한댔자 얼마나 하겠어? 그가 공부한댔자 얼마나 하겠어? 그가 공부한댔자 얼마나 하겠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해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